우리 복음 그리스도의 피 언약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성찬식 하기 전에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성례주일 맞이해서 하나님을 향한 정말 집중의 예배 축복 되시기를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내 백성아 여호와를 청종해라. 이 말은 하나님을 바라보라, 집중하라 이랬습니다. 이 시간 정말 무엇보다도 모든 문제 해결하신 갈보리사 언약 되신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도 복음 집중하는 그런 축복의 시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특히 우리 성찬식을 통해서 우리의 오래된 각인 뿌리 체질, 틀린 다른 각인 뿌리 체질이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즉 복음으로 각인 뿌리 체질 내리는 그런 응답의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함께 한번 고백해 보십시다. 복음에 집중합시다. 할렐루야. 왜 세상은 어려움이 있습니까? 또 우리 인간이 왜 행복하지 못하고 사실 어렵습니까? 실제로 행복하고 실제로 성공한다 하지만 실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은 근본 문제가 있습니다. 근본 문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사탄 문제입니다. 그리고 재앙, 저주, 즉 죄 문제입니다. 그리고 지옥 배경에 여기에 사로잡혀 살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떠나 있습니다. 이 땅을 사는데 하나님 자녀, 천국 배경, 구원이 아니고요. 지옥 배경 속에 마귀 자녀로 이미 지옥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 완전 묶여 있습니다. 요즘 나오는 메시지처럼 함정, 올무, 틀에 잡혀있고 빠져있고 그게 묶여 있습니다. 이 땅의 근본 문제, 바로 이 문제입니다. 이 땅의 우리 사람, 인간 문제, 바로 이 문제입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유일하게 창조하신 피조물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 인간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진정한 행복, 진정한 축복이 되도록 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바로 마귀 사단 말을 듣고 네가 하나님처럼 된다. 하나님 중심에서 바로 나 중심에 네가 주인 되고 네가 하나님처럼 된다는 사단의 속임수로 말미암아 바로 하나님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그게 바로 창세기 삼 장 사건 근본 문제입니다. 그게 굉장히 솔깃하지 않습니까? 네가 하나님처럼 된다. 네가 하나님이다. 네가 너의 주인이다. 내가 나의 주인이다. 그 말이죠. 사단이 그렇게 했잖아요. 솔깃하게 했습니다. 나 중심, 내가 하나님처럼 된다. 이렇게 사단의 속임수에 그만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떠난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것이고 바로 하나님을 떠남으로 대신에 사단에게 장악되고 사단에게 묶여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함정, 올무, 틀, 사단의 열두 가지 매고 얽매고 그 다음에 잡는 여기에 빠진 것입니다. 실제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주인이 안 됐어요. 내가 주인인 것처럼 했는데, 그리고 참 성공하는 것 같은데 참 성공이 아니에요. 실제는 내가 주인이 아니고 알고 보니까 나를 속이고 하나님과 하나님을 떠나게 만든 요 사단이 주인이에요. 솔직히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듣는 말이 얼마나 많습니까? 주위에 많은 소리를 듣습니다. 많은 또 사람들의 소리도 듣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 모든 말들 사실 하나도 진리가 아닙니다. 하나도 들을 게 사실 없습니다. 세상에 성공하는 자, 세상 성공, 그 절대로 참된 성공 아닙니다. 그 틀린 겁니다. 여기에 절대로 속지 말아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복음만 붙잡아야 됩니다. 사단이 사실은 여기에 성공했어요. 하나님을 떠나도록. 사단은 열두 가지의 함정, 올무, 틀에 오래된, 오랜 기간 동안에 철저하게 각인 뿌리채를 내리게 해가지고 완전 인간을 멸망시킵니다. 사단이 주인이에요. 아, 주인이 있잖아요. 낸 줄 아는데 아니에요. 사단에게 장악됐어요. 그래서 영적으로 전부 사단에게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됐다.
그래서 비참함 속에 떨어졌다고 했습니다. 제가 목사님 되기, 목사 되기 전에 훈련하는 신학교에 가 공부해 보니까 조직 신학 용어에 용어가 참 어렵습니다. 용어가 참 어려운데 바로 이걸 이렇게 표현했어요. 죄론 혹은 인간론. 우리 인간이 뭐냐 하는 인간론을 말할 때 그건 죄론이에요. 창세기 삼 장 문제를 다루는 게 과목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떠난 그게 죄인데 어떻게 되느냐? 조직 신학 용어에서만 씁니다. 우리는 거의 그런 표현을 잘 안 합니다. 하나님을 떠나면서 우리 인간이 사단에게 장악됨으로 비참함에 떨어졌다. 얼마나 비참하냐? 전혀 쓸모없는 가치 인간. 전혀 가치가 없어요. 전혀 희망이 없어요. 그걸 조직 신학 용어에서 말은 그랬지만 켈빈이 표현했어요. 전적 타락, 전적 부패, 소망은 한 가지도 없어요. 그게 비참합니다. 이렇게 비참하며 쓸모없는 가치 없는 인간, 즉 하나님을 떠난 근본 문제 속에 유 목사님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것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사단 문제, 재앙과 저주 문제, 지옥 배경 문제라 했어요. 창세기 삼 장 문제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우리가 비참하며 진짜 가치가 없고 진짜 참된 소망이 없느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즉 하나님이 직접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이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피 흘리기까지 있잖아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해결이 안 될 정도로 그, 그토록 비참함에 빠진 인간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런데 창세기 삼 장 하나님을 떠난 그 순간 즉시 하나님이 당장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당장 약속하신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복음입니다. 즉 그리스도를 약속하신 것입니다. 구약에는 이분을 보내신다는 메시아, 그리스도를 보낸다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유월절 양의 피 그림자지요. 번제 드릴 때 양, 소 잡습니다. 그 피 흘립니다. 그 번제입니다. 모든 번제, 속죄제, 속건제, 모든 그 그림자인데 오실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겁니다. 즉 당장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리고 신약에 실제로 약속하신 그분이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우리 사람의 몸을 입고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신 것입니다. 그분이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이시면서 참 사람이십니다. 그리고 그걸 가리켜 성육신이라 그래요.
예수께서 그리스도로 오셨습니다. 이 문제 해결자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로 십자가를 지시는데 핵이 뭐냐? 그리스도 사역하러 오신 거예요. 창세기 삼 장 문제, 근본 문제, 사단 문제, 재앙저주, 지옥병행에, 즉 하나님 땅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그리고 그리스도란 증거로 다 해결하셨다는 증거로 부활하셨죠. 이 십자가를 지시고 피 흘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그러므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며 다 해결하신 것입니다. 끝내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시는데 진짜로 이게 최고의 축복입니다. 우리 인간이 얼마나 희망이 없는가? 얼마나 비참한가? 우리가 실제로 있잖아요. 그 죄값으로 죽어야 되는데 죽어도 내가 만약 죽는다. 하나님 떠나 이 근본 문제, 원죄 이걸 위해 내가 죽는다. 해결 안 됩니다. 하나님이 아시고 있잖아요. 우리는 죄인이 안 돼요. 하나님들이 아시고 이렇게 비참한 우리, 이렇게 소망 없는 우리를 위해 하나님이 직접 우리 가운데 오셨다. 놀라운 비밀입니다. 할렐루야. 예수께서 바로 그 그리스도로 구약에 약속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주, 여자의 후손 주인공으로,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출애굽 때에 유월절에 그 양의 피 주인공으로. 할렐루야. 자, 갈보리 산에서 피 흘려 다 끝내셨다. 그리고 우리를 그 가운데서 해방하시고 구원하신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구약이지요. 매번 혹은 해마다 염소와 송아지의 짐승의 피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 피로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단번에 이루신, 이루신 그리스도. 할렐루야. 갈보리 산에서 오늘 성찬식이 뭡니까? 바로 우리를 위하여 몸을 찢기시고 피 흘리신 떡을 나누며 잔을 나누면서 있잖아요. 바로 딴 거 아닙니다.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것이죠. 또 이 그리스도 즉 복음을 각인 뿌리채 내리는 축복의 시간이죠. 또 히브리서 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해마다 있잖아요. 매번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해마다 특별히 일 년에 한 번씩 대제사장이 또 대속죄일에 모든 백성의 죄를 다 짊어지고 바로 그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거는 대속죄라는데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그걸 또 해마다 했어요. 그런데 해마다 대제사장이 다른 것의 피로서 성소에 나아갔는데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이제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십자가의 피로 자기 피로 그야말로 구약의 대속죄를 했는데 그야말로 모든 죄, 모든 것 싹 다 이 죄를 없이 하려고 십자가를 지시고 다 해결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 할렐루야인데요. 여러분 아멘 했습니다. 여러분 믿고 계시다면 누린다 끝입니다. 사실. 이걸 해결해 보려고 많은 종교가 나왔죠. 많은 우상이 나왔습니다. 이거 해결해 보려고 오만 때만 틀린 진리들이 나왔습니다. 진리 아닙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보내시고 실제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문제 해결에 참된 유일한 해답이시고 구주이십니다. 할렐루야. 이 유일성의 복음이 원래 종교개혁 오백 주년 기념주의를, 기념해라 하는데 이 유일성의 복음 회복하자 이래가지고 루터, 켈빈, 츠빙글리, 기타, 파렐, 뭐 피를 흘린 종교개혁자들이 나왔어. 이거 회복해야 돼 하고 나왔어요. 그거 하고 난 다음에 오백 년이 지난 지금에 완전 또 사라지고 있습니다. 특히 뭐냐? 유일성의 복음, 오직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뿐이다. 예수는 그리스도. 이게 사라지고 있다. 더블유씨씨가 전 세계를 장악했어요. 그리고 교회 문 닫은, 문 닫았다가 아니고 벌써 닫고 있고요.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사랑하는 우리 주의 성도님 여러분, 예수는 그리스도, 유일성의 복음, 오직 그리스도, 오직 갈보리 언약, 각인 뿌리 체질 되시고 답을 내시고 오직 그리스도 끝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께서 세 가지 해결, 그리고 우리의 축복하십니다. 세 가지 각인을 하라 했습니다. 세 가지 해결. 그리스도께서 참된 왕으로서 우리 인간의 근본 문제인 우리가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이 약한 사단, 하나님을 떠나면 네가 주인 되라, 네가 하나님처럼 되라 속인 이 사단을 십자가에서 완전 꺾으시고 해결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여자의 후손 뱀의 머리를 상할 것이니라. 어디서요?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사단을 박살내신 것입니다. 마귀를 전부 멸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하나님 자녀 되기 전에 나, 내가 주인이고 나 중심이었는데 알고 보니까 실제로는 마귀 사단이 주인이죠. 이제는 나를 구원하신 사단을 멸하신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이시며 구주이십니다. 할렐루야. 이것만 놓치지 않으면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제 나의 주인이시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고 해서 하셨습니다. 그 그리스도는 사단을 박살내신 참된 왕이신 그리스도. 여러분 이거 고백하고 고백할 뿐만 누리면요, 사단 박살납니다. 이 사단의 권세 꺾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우리의 모든 죄, 죄로 인한 재앙과 저주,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완전 다 대속하신, 그걸 대속이라 그럽니다. 그리스도께서 다 끝내셨다. 대신 다 끝내셨다. 그 대속입니다. 참된 제사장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을 활짝 여시고 지옥 배경을 끝내셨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지옥 배경 속에서 성공하고 또 행복한 그게 불신자지요. 그러니까 참 행복이 아니지요. 참 성공이 아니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 자녀, 이 그리스도 복음으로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 하나님 나라의 배경, 지옥 배경 무너뜨려 벌써 없어요. 보좌의 비밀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수장절의 축복, 천국 배경, 성삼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함께 하시며 말씀으로 세밀하게 인도하신 이 축복을 지금 이 땅에 살면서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더군다나 이 복음 전하는 전도 선교하면서요, 이거 누리시면 됩니다. 참된 선지자. 오늘 이 그리스도로 참된 왕, 참된 제사장, 참된 선지자이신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 이 그리스도로 각인 뿌리채를 내리고 최고로 행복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삼각인 그랬습니다. 세 각인은 뭡니까? 오직 그리스도 갈보리산, 오직 하나님의 나라 감람산 언약, 오직 성령 충만 마가다락방 언약, 오직 그리스도로 이것을 각인하면, 그리스도로 끝을 내고 답을 내면 사단 흑암 세력 다 끝납니다. 늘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 이 그리스도를 누리면서, 이 복음 누리면서, 구원의 어마어마한 비밀 축복 누리면서 구원의 감사 감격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 누릴 뿐만 아니라 누리, 누려도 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이 그리스도 복음의 전달자로, 즉 증인으로 전도 선교 현장에 나갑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다락방에서 이 말씀 누리면서 증거합니다. 복음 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특히 또 여러분 지교를 통해 지역 지역에 혹은 직장에서 이걸 목표로 해서 하나님 언약 잡고 말씀 운동 펴는 지교라 특별히 하면요, 지역 지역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우리 어느 장로님 중직자 어느 지역에 지결이 언약 잡고 일심전심 지속 아 조용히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 이 빛이 계속 발하면 이 어두움이 꺾여지고 떠나게 돼 있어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임함. 그 다음에 오직 성령 충만, 오직 성령 충만하여 권능을 받고 우리 교회도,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도 오늘 특별히 세례받는 렘넌트 여러분들도 정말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켰는데요. 어제 우리 핵심 가니까 강사 목사님이 나에게, 우리에게 적용하라 그러더라고요. 그 예루살렘이란 말은 우리 칠곡이란 말이에요. 오직 성령이 너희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 예루살렘과 여기는 우리 칠곡입니다. 칠곡과 대구를, 그 다음에 대한민국을, 우리 선교하는 프랑스에, 온 유럽에, 그리고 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리라. 할렐루야. 일삼팔로 완전 각인, 새로운 각인되고 또 뿌리 내려지고 체일되는 놀라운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찬에 참여하면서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 여러분, 또 특별히 오늘 세례받고 참여하는 우리 렘넌트와 성도님 여러분, 이 축복을 누리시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이 그리스도를 고백하면 너는 베드로라, 반석이라 그랬습니다. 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또 이 그리스도를 고백하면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또 이 그리스도를 고백하면 천국 열쇠를 내게 주노라. 이 축복이 참된 축복이고 참된 응답. 이 언약을 굳게 잡고 승리하시며 응답받고 누리시고 이 증거로 정말 모든 사람을 복음으로 살리는 증인되는 전도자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우리 성찬식에 우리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